사대보험은 국가가 사회적 위험을 예상하고 대처함으로써 국민의 경제생활을 보장하려는 소득보장제도입니다. 사대보험의 종류에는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이 있고 각 보험별로 각각의 가입 기준이 있습니다. 각 보험별 가입 기준은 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보험별로 가입 기준 요건이 충족된다면 사업주는 직원 또는 본인에 대하여 사대보험 신고를 해 주어야 합니다. 사대보험 신고 과정은 제일 먼저 가입 기준이 충족이 되면 해당 인원에 대해 취득 신고를 해 주어야 하며 퇴사하는 경우에는 상실 신고를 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건강보험의 경우에는 위에 피부양자가 변경되는 경우 피부양자 추가 신고도 추가로 진행해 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 년에 한 번 직원들의 작년 소득에 대하여 보수총액 신고까지 신고를 해 주시면 사대보험 관련 신고가 모두 완료되게 됩니다. 사대보험 관련 신고는 직접 해당 공단에 신고 서류를 보낸 후 신고를 해야 하지만 저희 이지샵 자동장부에서는 위에서 말씀드린 신고에 대하여 사업장 인원이 삼십 인 미만인 경우에는 무료로 사무대행기관인 한국경영원을 통하여 사대보험 업무를 지원하며 간편하게 이지샵 자동장부 안에서 원클릭으로 사대보험과 관련된 모든 신고, 상담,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지샵 자동장부를 통하여 사대보험 신고를 할 수 있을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대보험 화면에 들어가시면 각 신고별 탭이 나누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각 탭을 눌러보시면 위탁 신청을 하기 전이기 때문에 입장이 불가능합니다. 사대보험 신고를 온라인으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보험사무대행 위탁기관에 사무위탁을 해야 합니다. 사대보험을 처음 신청하시는 분께서는 사무위탁 신청 버튼을 클릭하면은 사대보험 신고 서비스 신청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용 신청 화면에서는 고객님께서 회원 가입 시 입력하신 사업자 등록번호로 다른 기관에 위탁을 의뢰한 내역이 있는지 확인하여 위탁 가능 여부를 표시해 줍니다. 수임 조회 결과를 확인하신 후 사무위탁서 작성 버튼을 클릭하여 신청서를 작성해 줍니다.
위의 양식에 맞게 고객님의 사업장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사무위탁서 저장 버튼 클릭 후 사무위탁서 인쇄를 누르시면은 사무위탁서와 사용인감 동의서가 출력되게 됩니다. 보이시는 서류에 인감 도장 날인 후 팩스 번호 일오팔팔에 구팔삼팔로 전송해 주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점은 고용보험, 산재보험의 경우에는 사무위탁서만 전송을 해 주시면 되며, 국민연금, 건강보험을 의뢰하는 경우에는 사무위탁서와 사용인감 동의서까지 전송을 해 주시면 되십니다. 참고로 사용인감 동의서에 날인된 도장은 업무 대행 시 전자팩스 신고에 이용되게 됩니다. 사무위탁 신청을 한 후에는 각 탭에 나와 있는 사대보험과 관련된 취득신고, 피부양자 추가신고, 상실신고, 보수총액 신고를 할 수 있으며, 신고결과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신고별 진행 상황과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추가로 사대보험 신고를 하기 전 인사급여에서 사대보험 신고를 할 직원의 정보를 등록해 주어야 합니다. 등록 방법은 인사급여에서 직원 등록 버튼을 클릭하시면 입력창이 나오며 해당 인원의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예시로 직원의 정보를 입력한 화면입니다. 입력을 하시다 보면 사대보험 적용 여부를 체크하는 화면이 나오며, 이곳에서 해당 직원의 사대보험 가입 여부를 체크해 주어야지 직원의 사대보험 관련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해당 란을 체크하시면 사대보험 신고에 필요한 보수월액, 직종명, 대표자 동거인 여부, 장애인 여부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수월액에는 해당 인원의 급여에서 식대 등 비과세 소득을 차감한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되며, 비과세 소득은 비과세 소득 구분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장명은 해당 직원이 제공한 용역의 종류를 최대한 비슷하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대표자 동거인 여부와 장애인 여부에 포함하는 경우에는 각각 해당 항목에 체크를 해 주시면 되십니다.
또한 해당 직원이 피부양자가 있는 경우에는 하단에 부양가족 입력란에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건강보험 등록에 체크를 해 주셔야지 피부양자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직원이 퇴사하여 상실신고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상단에 퇴사일을 입력해 주어야지 상실신고가 가능합니다. 직원의 정보를 전부 다 입력해 주신 후에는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직원의 정보를 저장한 후 각 메뉴에서 사대보험 신고를 정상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